이쪽에, 이쪽에를 딸, 자를 때 있잖아. 자를 걸 생각해서 중간을 따내버려, 아예.
그렇지.
그래야 작업하기 좋지. 그렇지. 맑은 물밖에 안 나가네. 됐네.
어, 어지러워. 점심 뭐 어디서 먹지?
오, 없으면 오늘부터 뭐 밥을 먹어.
밥값도 못했나?
그럼. 그만 자르면 어떡해.
아, 요만큼 잘라, 요만큼 잘라갖고, 이거 여기다 끼면 돼.
아, 저 끼기 전에 이거, 이거 먼저 깨야 돼.
어,
가지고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
이만큼 들어간대.
오전, 그 정도 들어가야 돼.
거긴 다 들어, 그만큼 들어간다고 보면 돼.
어, 너무 길어. 이만큼 들어가는데?
그렇지, 그 정도 들어가야 돼.
아, 요, 요, 요만큼 잘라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 그, 그만큼을 자르면 돼요.
아,
그만큼. 그 나, 나온 만큼.
그렇지,
요만큼만 자르,
아니, 그러니까,
그거 쏙 들어가야 되는 게야.
아, 요만큼 자르면 되네.
아니, 거기 잘, 뭐야. 그죠. 그걸 자르면 된다니까요.
아, 요만큼 자르면, 요거, 요걸 잘라야 돼, 요거.
아니, 백반지 지금 갖고 있는 거.
그걸 잘라도 되고, 이걸 잘라도 되고.
이게 자르는 게 더 정확하니.
아, 슬리브를 하나, 슬리브를 넣는다고?
이런, 이런 소켓이 안, 안 나오네. 그렇지.
그래야지, 이제.
조금 더 잘라야 되겠는데?
아이고, 저만큼이 지금 편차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기존 그 하수 관로에다가, 이거는 정화조가 있는 게 아니고 기존 하수 관로에다가 아, 이렇게, 예, 연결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Y자를 써가지고서 기존 하수, 하수관이죠. 하수관에다 연결했고, 어, 이렇게 가지고 쭉 끌고서 나갑니다. 아, 나가서, 어, 여 끝에 와가지고 또 혹시 냄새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여다가 그 저 하수 집수정 이걸 하나 갖다 묻어 가지고서, 어, 만든, 만듭니다. 그래서, 어, 저기 하수, 기존 하수 냄새가 올라오지 않도록, 어, 이렇게, 예, 꾸며줍니다. 높이 맞겠나?
얼추 맞겠는데?
근데 이게 또 잡색이 또 들어간다고. 이게 좀 낮을, 좀 낮을지 모르니까 그건 묻어버려, 그냥.
그러면 낫지.
묻어버리면 되지.
어차피 좀 이거 올리면 되니까.
음, 자, 좀만, 좀만 더 그러면 올려.
응?
한 십 전, 십 전 이상 올려.
응.
그러면 얼추 높이가 맞을 것 같은데. 거기 조인하고, 어, 나의 차지.
높이하고 저기하고 두 배가 많이 차이 나지.
그거 조인하고, 여기서 좀 나와가지고, 이거 한 조각 잘라가지고서 한 라인 이쪽으로 들어가고, 음,
응. 아니, 그 요거 여기다 놓고, 여기 빼가지고 이제 꺾여지는, 꺾이는 거는 라인 이렇게 가면 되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저, 이렇게, 저까지만 가면 되고, 여기는 좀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좀 더 파야 되는데, 이거.
더 파면 되고.
여기 더 파야 되고.
근데 저, 저 수도 라인이 어디, 어디 있는지 그 빼, 빼는 걸 봐야지.
수도 라인은 그냥 빼놓기만 하면 돼. 이거 포크레인 보고 한번 좀 파달라고 그래.
엑셀만 뽑아놓으면 돼?
응? 그렇지. 뽑, 뽑으면 넣으면 돼, 여기는. 뽑으면 돼. 그런데 뭐냐 하면은 엑셀 파이프에다가 이게 온수가 들어가거든.
그 이론을 써야지.
그렇게, 그러니까 그 사왔거든? 저기 다 있어.
그 이론 사왔어?
어. 그, 그럼 다 끼워가지고서, 어, 엑셀은 하면 될 거야.
그래야지.
저는 뭐, 조랑말이 왜 그리야, 저거? 배고프다고 그러나? 밥 달라고 그러는 겁니다, 저거.
밥은 애들이 여기 또 뭐,
하우스에서 나가는 저거, 저, 저 엑셀 파이프 두 개가 나가야 돼. 이거 그걸 좀 파자, 파달라고. 이거 메우면서.
지금.
예. 그래야 엑셀, 저기 엑셀 배관을 한다고.
아니, 여기 좀 묻혀야 되니까.
이렇게 묻어야 돼.
어, 묻고 해. 묻고 해. 여기는 그럼 다 된 거지, 이제.
예, 됐습니다.
하, 예. 정화조가 있는 거하고는 좀 다르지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배관을 하고 있답니다.
자, 합병 정화조가 올라오려니까 에, 노바시가 필요해. 좀 높여야 돼요. 그래서 노바시 두 개를 갖다가 아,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어 가지고 에, 노바시를 시켰습니다. 시켜가지고 그래도 좀 낮아가지고 어, 아, 됐네. 됐어요. 좀 묻히는 것도 괜찮아. 거기 좀 채워야 되겠다. 아, 저쪽에 Y자를 써가지고서 어, 저쪽으로 한 라인, 어, 또 이쪽으로 한 라인 이렇게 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 이제 컨테이너식으로 하나 들어쓰고 샤워실 들어쓰고, 예, 저쪽에 또 하나 이제 삼육짜리 하나 들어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 Y로 다 연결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놨어요. 보일러실은 이쪽이고, 어, 그래서 보일러 배관이 땅속으로 다 묻힙니다. 그래서 뭐, 에, 깊이도 있지만은, 에, 혹시나 해가지고서 어, 보온재를 다 꼈습니다. 아, 그래서 냉온수관입니다. 이게 냉온수관, 하수관, 또 전기 또 몰라가지고 혹시나 몰라가지고 전기까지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가지고 다 따놨습니다. 아, 그래서 에, 뭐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기초 정리해 놓고 건물 들어가기 시작해야 되겠죠. 예, 에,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팠던 거 다 대메우고 이렇게 합니다. 자, 어, 배관을 해놓고 지금 대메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수도관, 아, 냉온수관, 전기관, 하수관 해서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형 조건이 에, 밑에가 콘크리트예요. 그래서 어, 위로다가 그냥 뽑아놨어요. 예, 거의 노출이죠. 뭐 묻히긴 묻힐 텐데, 예, 거의 노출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뽑아놨고 이쪽의 건물은 이렇게 뽑아놨어요. 그래서 어, 여기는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하수관만 뽑아놓으면 됩니다. 냉온수하고 전기하고 그렇게 뽑아놨습니다.
네, 이제 하수관, 상수관 다 됐고요. 어, 이제 부지 정리만 하면 되는데 정리해 놓고 어, 저기 에, 잡석을 갖다 놨어요. 그래서 잡석을 다 깔고, 잡석 다 깔고, 그 다음에 이제 다지고, 어, 그렇게 하고 나서, 어, 건물 들어서기 시작을 합니다. 어, 우선은, 어, 그래서 오늘 이걸 다 해놓고, 어, 내일서부터 실제적인 작업에 들어갑니다. 예, 어, 지금 여기다 지금 세우려고 하는 것은 샤워실이거든요. 남녀 샤워실. 그래서 컨테이너 크기 삼십육짜리 두 개를 갖다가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근데 컨테이너 설치하는 게 컨테이너식이죠. 어, 경량, 경량 철골조로다가, 아, 작업을 할 겁니다. 아, 그 작업을, 어, 처음부터 부지 정리부터 시작해서, 어, 배관하고 다 해서, 어, 마지막 완공 때까지, 예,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함께 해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터를 연락에 다지고 있습니다. 잡석 깔아가지고, 잡석 깔아가지고 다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터를 다 닦았어요. 닦아놓고, 어, 지금 기준점 잡고, 어, 이제 그, 그 먹, 먹, 먹줄 놓듯이 다 서, 선을 다 띄워야 되겠죠. 아, 이렇게 해서 작업을, 어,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 바닥은, 에, 잡석 넣고 다 다지고, 어, 배관 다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 쓰레기 나온다.
<laughs>
뭐 쳐다봐!
뭐 부서지는 소리야.
뭐 쳐다보라고!